니는 내가 봤을 때 술 취해서 하나도 기억 못한다.
나 술 안 취했다.
술 취해서 뻗었잖아. 우와, 이거 너무 미쳤다. 와우. 저의 베스트는요? 자나?
안녕하세요. 제주 릴리네입니다. 얼마 전 저희는 여수에 다녀왔어요. 처음 여행해본 여수는 정말 아기자기 예뻤는데요. 특히 기억에 남는 건 여수여행의 마지막 코스였던 저희가 처음으로 함께 가본 위스키바였어요.
너무 무서운데? 아, 바람 소리. 제발, 제발. 아.
너무 멋있다.
여수 밤바다를 즐길 수 있는 낭만포차거리에서 분위기에 취하고 소주에 취한 상태로 방문해서 촬영이 많이 어수선한 점 이해 부탁드립니다.
이거 다 마시면 나랑 사귀는 거다.
얼마나 정신 나갔었는지 아시겠죠? 그럼 본론으로 들어가 볼까요? 저희는 사실 칵테일을 먹으려고 찾아갔던 곳이었어요. 숙소는 낭만포차거리에 있었는데 갑자기 필 받아서 택시로 20분 거리에 있는 이곳을 찾아갔죠. 약간 정신 나간 상태에 급 진행된 코스였지만 안 갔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그 이유는 지금부터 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
러셀 리저브도 있어. 오, 스프링뱅크 15년도 있는데?
다 있네.
메뉴판에 없는 것도 있습니다.
아, 그래요? 이거 스프링뱅크 보틀도 팔아요.
보틀은 지금 없습니다.
없죠? 네.
<laughs> 되게 싸게 팔아요, 저 스프링뱅크.
아, 너무, 아니요, 너무 싼 것 같아요.
네.
보틀을 팔면 보틀을 사서 가져가고 싶을 정도로 여행 와가지고.
<laughs> 스프링뱅크 알아보시는 것만 해도.
저희 일단 15년, 18년 한 잔씩.
네.
네.
저 이 가격에 해도 안 나갑니다. 예.
아, 그래요?
잘 모르셔서. 근데 올릴까 고민하고 있긴 했는데 올리기 전에 오신 거예요.
아, 그래요? 아, 그래요?
<laughs>
야, 씨, 이거 찬스를 다 털고 가자.
이제 스프링뱅크 10년이 여기 있네.
저 10년 하나 구했고, 15, 10년, 18년 못 구해가지고.
아, 스뱅이요?
예.
저도 다 팔리면은 이제 갖다 놔둬야 되는데, 어우, 힘들어요.
씨, 너무 늦게 왔다. 바로 택시 타고 일로 올걸.
네,
헤이즐번도 지금 있나요?
10 이거요?
네, 네.
예, 있어요.
이것도 시켜야겠다.
일단 먹고 시켜.
아, 오케이, 오케이. 나 무조건 먹고 간다. 이것도 먹.
이거 18년이야 이거는?
거기
이거 되게 맛있어.
맛을 아시네요. 야, 역시 낭만포차 있는 쪽에 숙소 잡으시고 거기서 놀다가
네. 네.
몰트바 오고 싶어가지고.
아예 없어요. 서울에서
제주도.
제주도에 오시자마자 약간 진짜 그 쾌적한 그
그래? <laughs>
깨끗하고 맑은 그런 느낌이 나요.
여기 너무 좋다. 진짜 좋다.
제주도에 진짜 멋진 바들이 엄청 많잖아요.
저 아쉬워.
저 12년 CS 못 봤는데?
네, 없어요.
없죠?
17 마데이라도 있어요.
어? 아, 마데이라구나. 그러면은 저거랑 12CS랑 마데이라랑 그다음에 그 헤이즐번까지 일단 네, 먹고 한 10시까지니까 미치겠네.
하젤반?
와.
야, 이거 너무 맛있어. 근데 이게 18년이지?
난 지금 18년은 되게 짠맛이 되게 강해 오히려.
짠맛 나. 달고 짜고 반짠.
내가 여기 딴 것도 먹고 싶은 게 많은데 다 먹지 못하겠다.
너무 먹고 싶은 거 많아. 자기가 못 먹어봤잖아.
먹고 싶은 게 너무 많아 지금.
<laughs> 잔술 먹고 싶은 거. 근데 그 리스트가 진짜 좋다.
그러니까 우리가 바를 너무 못 다녀서 그래. 제주도 없으니까.
<laughs> 리스트 없어.
근데 이거는 지금 이거 여기서 안 먹으면 못 먹어 것 같아서 그냥 지금.
행복해? 갑자기 너무 행복해하네.
바로 이거 왔어야 되는데. 그치, 이게 cask strength야. 아, 네.
근데 나는 이게 지금 맛이 내가 평소에 먹던 치킨 맛이랑 전혀 다른 것 같아.
맞지?
짠맛이 나는 게 신기해. 그런 거를 처음 먹어보는 거지.
나는 지금 너무 맨정신에 먹고 싶어.
이건 맞는 것 같아.
내가 다시 여수 올 일이 있을까? 결제해서 나중에 와서 마시자. 우와! 이거 미쳤다.
이거 진짜 맛있죠.
와, 이거 미쳤다. 먹자마자 이거는 야, 소금 탔다 이거는 내가 봤을 때.
음?
니는 내가 봤을 때 술 취해서 하나도 기억 못한다.
나 술 안 취했다.
술 취해서 또 탔잖아. 맛이 어떤가요?
맛있어.
맛있다는 거 하지 말고 술 취해서 모르지 지금.
아이고.
짠. <laughs> 아, 이거 미쳤다 이거. 난 이게 제일 맛있네.
마데이라.
18 맛이니까 18. <laughs>
<laughs> 이게 더 비쌀 거 아니야.
마데이라 더 비쌀 것 같은데.
그래? 왜? 17년인데? 도수가 더 높아? 요거는 46도. 47.8도. 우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뭘까요? 아, 그래요?
어, 진짜요?
<laughs> 마셔라.
아, 내가 마셔야 돼.
넌 이 마셔라 지금.
줄게 놓겠다. 오, 이거 맛있어. 엄청 맛있어. 이게 뭐야?
롱로우. 롱로우는 스프링뱅크에서 나오는 피트 위스키야.
피트 위스키라고? 내가 먹어야 되는데 그러면?
이렇게 생각하면 돼. Peat, non-peat, 중년. 그렇게 생각하면 돼.
아,
편하게, 쉽게.
맛있어요? 맛있냐고?
미쳤다. 야, 미쳤다. 먹어봐.
향이 일단 너무 좋아. 향. 향이 내 코에 그냥 가득 채우고 싶은 향.
응.
진짜 맛있어. 좋아요? 좋아요.
구독?
좋냐고요? 아, 좋냐고요.
구독? 개 좋아 지금. 나 너무 좋아. 롱로우 18년. 초콜릿 향이 나. 피트랑 같이.
진짜?
그리고 그 특유의 곡물 향이 나. 아드벡에서 나는. 술이 없네?
자기 업고 가야 되는 거 아니야?
Cask strength.
스프링뱅크 12년.
Cask strength. I love.
그럼 몇 도야? 55.4도?
향에서 cask strength의 향이 나. 스프링뱅크의 그 짠맛이랑 약간 떫은 맛이 느껴져. 오래 뭐 안 먹었어. 15년. Cask strength 먹어서 그런가? 밍밍해. Cask strength 먹어서. 마데이라 cask. 정말 구하기 힘든 보틀로 알고 있습니다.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다. 근데 위스키 어떻게 이렇게 짠맛이 이렇게 강하지? 위스키 맛소금 타면 이런 맛일까?
장원의 향만 맡아봐. 자나? 찍어야지. 자면 안 되지. 18년. 스프링뱅크 18년. 18 스뱅. 스뱅 18. 일단 향이 부드러워요. 너무 부드럽다. 이게 다 에링이 오래된 거라 그랬는데 너무 부드럽고 이 스프링뱅크 특징이 그냥 너무 부드럽다. 자, 조금만 좀 힘내. 헤지벌, 헤지벌.
아, 너 때문이야 지금 나 이런 거.
헤지벌. 향기롭고요.
저기요, 대충 하시나요? 대충 하시나요?
부드러워. 맛있어. 오케이. 너 자지 마. 이제 그만 자. 내가 이제 <laughs> 그만 찍을게. 오케이. 저의 베스트는요, 마데이라 롱로우 18년. 저의 베스트입니다. 롱로우 18년, 마데이라 17년.
여수 밤바다, 여수 밤바다.